자, 가다는 서로 다른 종류의 습곡 나와 있는데 가는 정습곡, 나는 뭐죠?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습곡 축이 기울어있기 때문에 이걸 현재 보면 경사습곡. 현재 많이 누워있으면 횡화습곡. 원래 세부적으로는 그 각도까지 제시를 하지만 어, 몰라도 돼. 그 정도는 안 나와. 자, 그래서 세 개 현재 따질 수가 있고, 자, 가에서 A는 배사, B는 향사 맞습니까? 현재 위로 볼록한 부분이 배사, 아래로 오목한 부분이 향사 그랬습니다. 자, 나는 습곡 측면이 기울어져 있고 두 날개 경사각이 다르다. 자, 날개. 어, 기억날지 모르겠지만 어떤 습곡 축이 있다면 양쪽 경사져 있는 이걸 우리가 날개라 그랬지? 그러면 두 개의 날개를 보게 되면 서로 기울은 정도 다르잖아. 됐나? 그걸 말한 거고. 자, 다에서 먼저 퇴적된 지층이 나중에 퇴적된 지층보다 위에 놓이게 되는 부분이 나타난다. 자, 이거 이런 거지. 자, 봐봐. 요거. 자, 특히 봐봐. 쭉 내려갔을 때 여러분들 어두운 색이 먼저 쌓인 겁니까? 밝은 색이 먼저 쌓인 겁니까? 밝은 색이 먼저 쌓이고 그 위에 새롭게 현재 보면 어두운 색이 쌓인 거잖아. 맞나? 자, 그러면 누가 더 나이 많은 거야? 어두운 색이야? 밝은 색이야? 밝은 색이 더 나이 많겠지. 먼저 쌓인 거니까. 그러면 젊은 놈이었다가 현재 나이 많은 놈 됐다가 다시 거꾸로 되고 있죠. 맞습니까? 현재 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횡화습곡이 되면서 역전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지. 됐지? 자, 가는 경사, 정, 그리고 횡화. 맞고, 가다 모두 횡압력 맞습니까? 어, 현재 횡압력에 의해서 습곡된 거잖아. 맞고. 자, 이 번은 확인만 할게요. 이게 무슨, 자, 이 구조는 뭐죠? 습곡. 어떤 힘을 받은 것? 횡압력. 어, 참고로 수평 방향으로 장력을 받아 형성됐다. 말이 돼, 안 돼? 안 돼. 장력은 잡아당기는 힘이지. 자, 삼 번. 자, 가나 두 종류의 단층. 자, 가는 무슨 단층이야? 정단층. 왜냐하면 상반이 오른쪽이야, 왼쪽이야? 상반은 오른쪽, 왼쪽? 오른쪽이죠. 이 면상 위에 실려있는 거야. 수직적으로 위아래를 말하는 게 아니잖아. 단층 면보다 위에 실려있으면 상반, 아래쪽이면 하반. 그래서 상반이 지금 내려갔기 때문에 잡아당기는 장력에 의한 거지. 자, 나는 지금 상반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거는 양쪽에 미는 횡압력에 의한 역단층이지. 됐고. 자, 가는 상반이 위로 올라갔다. 아니지, 상반 위로, 밑으로 내려갔고. 나는 횡압력, 역단층 맞고. 자, 나는 종종 습곡과 함께 횡압력에 의해서 습곡 만들어지기 때문에 함께 나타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 그치? 자, 그래서 답은 사 번. 자, 나머지는 과제로 하겠습니다. 자, 어느 지역 발달한 단층 구조 나와 있는데, 자, 가볼게. A는 상반이고 B는 하반이다. 참고로 단층 면에 위에 실려 있는 게 상반이잖아, 맞지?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이렇게 이 면이 바로 단층 면이 될 거야. 그러면 실려 있는 것은 오른쪽에 왼쪽에? 오른쪽에 실려 있겠죠? 맞지? 그래서 B가 현재 상반이다.
자, 지금 장력작용에 의해 형성된 것. 자, 장력은 정단층을 말하는 거지. 어, 참고로 얘는 지금 정단층의 모습도 있겠지만 주향이동 단층의 모습도 있죠. 어쨌거나 참고로 상반이, 자, 원래 봐봐. 이 선과 이 선은 원래 붙어있던 거지? 맞지? 근데 오른쪽 상반이 미끌려서 내려왔잖아. 맞지? 그래서 상반이 내려왔기 때문에 이거는 장력에 의한 정단층. 맞다. 자, 주향 이동과 경사 이동. 주향 이동이란 말은 주향 이동 단층은 수평적으로 이동하는 걸 말하는 거지. 그래서 지금 얘가 지금 대각선으로 이렇게 움직였단 말은 수평적인 움직임과 그리고 경사 따라 내려온 이 움직임 둘 다 있는 거지. 맞지? 그래서 수평적인 움직임이 있단 말은 주향 이동한 거 맞고, 그리고 경사 따라 내려온 것 이것도 있는 거지. 어, 둘 다 일어났습니다. 맞는 말이지. 됐죠? 자, 넘어갈게. 자, 서로 다른 종류의 부정합 나와 있는데, 자, 가는 무슨 부정합이죠? 가는? 가는? 어, 이거 아니야? 어, 가는 경사부정합. 경사부정합. 어, 참고로, 자, 우리 이걸 좀 확대시켜 보면 우리는 막 이런 모습 많이 봤어. 아까 보면 이렇게 위에, 자, 부정합 면이 있다면 위와 아래가 서로 경사져 있다. 맞지? 근데 경사진 이유가 현재 보면 우리는 일부분 표현한 거고, 어쨌든 아래쪽이 서로 현재 보면 습곡을 받았다면 위와 아래가 서로 나란하지 않은 관계잖아. 그럼 다 경사부정합이지. 자, 아래쪽은 나는 평행부정합. 자, A는 융기, B는 침강, A는 올라와 있고 B는 다시 내려왔잖아. 맞지? 현재 융기와 침강 맞습니다. A, B 사이의 퇴적이 중단되었다. 맞지? 현재 보면 융기한 다음에 풍화 침식을 깎여 나가고 새롭게 거기 쌓았잖아. 맞지? 그래서 중간에 현재 퇴적되지 않는 바로 침식이 이루어지는 기간이 또 있었습니다. 자, 가에서 부정합 면 경계로 상하 층리면이 경사지했다. 바로 경사 부정합이 이제 묻고 있는 거지? 맞습니다. 답은 오 번.
자, 육 번 그림은 제주도의 서귀포 해안 발달지역 모습 나와 있는데, 자, 여기는 주상절리가 잘 나타나 있고 제주도니까 바로 현무암이 나타나겠지. 자, 어두운 색 띠는 광물 많이 포함하고 있다. 자, 현무암은 어두운 색깔이잖아. 바로 어두운 색 광물, 바로 유색 광물이라 하기도 하는데, 이 광물들이 많기 때문에, 단순하게 모여있기 때문에, 혼합체이기 때문에 이렇게 어둡게 보이는 거지. 자, 니은 높은 압력 영향으로 변성작용받아 아니지. 열과 압력 받으면 변성이 될 수 있지만 이거는 변성암이 아니고 바로 화성암의 일종인 현무암입니다. 자, 이 주상절리가 만들어진 이유는 분출되고 바로 현무암은 화산암이기 때문에 화성암 중에 화산암, 바로 분출돼서 밖에 나와서 빠르게 식으면서 냉각되면서 수축하면서 어, 갈라짐이 절리가 형성된 거지. 자, 그래서 맞다. 답은 기역 디귿 사 번.
자, 북한산. 자, 북한산 하면 무슨 암? 화강암. 언제 만들어졌다? 언제?
중생대였죠. 중생대. 어, 중생대. 화강암 모두 다 중생대입니다. 자, 가볼게. 자, 판상절리가 발달되어 있다. 참고로 육각기둥 모양의 주상절리는 이건 화산암에 대한 내용이죠. 안 맞지? 틀렸고. 자, 인수봉은 박리작용. 참고로 판상절리 중에 얇게 양파 껍질처럼 벗겨지는 우리가 박리라 그랬지. 어, 그래서 역시 판상절리, 박리 같은 원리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얘들 실제로 보게 되면 여기 겹겹이 현재 보면 덮여 있는 것처럼 보이죠. 어, 이것도 역시 박리, 판상절리가 계속 떨어져 나가는 겁니다. 자, 마그마가 지하 깊은 곳에 식어서 굳어진 암석. 어, 심성암이잖아. 화강암은 대표적인 심성암. 원래 땅속 깊은 곳에 있다가 얘가 융기하고 풍화침식으로 위에 있던 애들이 제거가 되면 압력이 감소했기 때문에 판상절리 만들어지는 거잖아. 맞는 말이지? 그렇지. 그 답은 사 번 되겠지. 됐죠? 자, 자, 십이 번 가나다 서로 다른 지질 구조. 일단 이름들이 다 나와 있잖아, 맞지? 어, 이 학년 문제는 이렇게 이름을 다 줍니다. 이름을. 쉽지? 자, 그러면 나 같은 경우 역단층 맞습니까? 예. 지금 이게 단층면이고 상반이 오른쪽 왼쪽?
예?
단층면이 어, 오른쪽 상반 되겠죠?
오른쪽입니다. 네.
상반이 올라가서 내려갔죠?
올라가서
어, 그렇지. 올라간 것. 오케이. 자, 갑시다. 용암이 급격히 냉각되어 수축한 것. 주상절리. 맞죠?
네.
서로 수축하면서 갈라짐이 생긴 거잖아, 맞지?
네.
맞고. 나에서 상반은 단층에 따라 아래로.
위로 가야 돼요.
어, 그렇지. 지금 상반이 오른쪽인데 밀려 올라갔죠? 어, 참고로 미끄러져 내려갔다면 이건 정단층을 말하겠지. 그렇지만 이거는 역단층. 자, 나와 다 모두 장력. 어, 장력 아니지? 역단층이나 습곡이나. 그렇지. 가로로 미는 힘을 뭐라 불렀죠?
횡압력.
어, 횡압력. 어, 누르는 힘이 압력이잖아. 근데 이게 가로 방향이라고. 됐지? 어, 둘 다 횡압력. 답은 일 번 가로 횡자야. 자, 구 번. 자, 관입암과 포획암 돼 있는데 참고로 여기서 가에서 관입암은 B가 바로 관입암입니다. 어, 이렇게 왜 줄기 모양으로 돼 있냐면 앞에 우리가 관입된 걸 보게 되면 현재 곡선 형태로 많이 제시했어. 그런데 일반적으로 또 이렇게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줄기처럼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 자, 봐봐. 어, 암석들이야. 딱딱한 놈들이야. 그러면 힘을 발휘하면 얘들이 깨져 안 깨져? 일부가 녹아서 뚫리는 경우도 있겠지만 깨지는 경우도 있겠지. 어, 딱딱하니까 딱딱한 놈이 막 힘을 줄 거니까. 됩니까? 말랑말랑한 놈이면 휠 수 있겠지만 딱딱하니까 힘을 주면 깨질 수 있다는 거지. 깨지면 금이 가고 틈이 생길 거야. 그 틈으로 이 마그마들이 유입된 걸 표현하고 있는 거지. 됩니까? 그래서 P가 바로 마그마의 관입. 자, 근데 포획암 같은 경우는 둘러싸인 거잖아, 맞지? 그럼 D가 바로 포획암 되겠지. 자, 가볼게. 자, A에는 B에 의한 변성이 나타나기도 한다. 참고로 관입한 게 B니까 이게 마그마니까 기존에 있던 암석들이 다 있는 부분들이 변성될 수 있겠죠? 그걸 표현하는 거고. 자, B는 A보다 나중에 생성. 당연히 A가 기존에 있었고 B가 뚫고 들어와서 굳은 거잖아, 맞지? 그럼 기존에 있던 놈이 나이가 더 많다. A가 나이 많다. 자, 구성 광물. 자, 광물은 암석을 이루는 성분들이 될 거잖아, 맞지? 자, 그러면 D 같은 경우는 녹았어, 안 녹았어? 안 녹았어. 어, 예를 들어서 C는 이루고 있는 광물들이 예를 들어 구백 도에 녹는다 칠게. 근데 D는 천백에 녹는다 칠게. 그럼 주변 온도가 만약 천이라면 C는 녹았어, 안 녹았어? C는 녹아있는 상태죠? 그렇지만 D는 아, 안 녹는다 그 말이지. 됐나? 용융점이 높다 그런 의미입니다. 자, 넘어갈게. 자, 자, 십 번. 어느 지역 지질 단면 나와 있는데, 자, 일단 일어났던 과정들을 한번 볼게. A가 만들어지고, 자, 그 다음 뭐죠? A가 만들어지고, 그 다음, 어, 참고로 이렇게 점선 표현했던 것은 원래는 수평선과 나란하게 원래 쌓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휘어져 있단 말이야. 얘는 횡압력 받아가지고 습곡이 되었단 말이지. 됐나? 자, 된 다음에 잘려나갔지? 뭐라 그래? 깎여나간 것? 침식된 것. 그게 뭘 만들어? 부정합을. 어, 다 했잖아. 맞지? 여기 기저역암 있죠? 맞지? 그래서 습곡된 다음에 부정합되고, 자, 부정합된 다음에 현재 보면 B가 쌓이면서 그 다음에 다시 마지막에 뭡니까? 단층. 이 무슨 단층이죠? 무슨 단층? 역단층. 상반이 오른쪽이잖아. 맞지? 상반이 밀려 올라간 것. 현재 B가 퇴적되고 난 뒤에 역단층이 됐다. 자, 그래서 순서는 지금 부정합까지 잘려서 단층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현재 마지막에 단층이 된다는 것. 자, 그러면 이 지역은 횡압력 작용하였다. 참고로 횡압력이란 말은 습곡을 만들 수도 있고 역단층을 만들 수도 있고, 그래서 두 개 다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니까 맞는 말 될 거고, 단층이 생긴 후에 습곡 작용이 받았다. 아니지. 습곡 자체가 지금 단층 봐봐. 만약 단층이 일어나고 만약 습곡이 됐다면 단, 단층 지금 직선으로 표현했잖아. 그럼 얘까지 휘어져 있겠지. 됐나? 어, 근데 그렇지 않잖아. 지금 습곡된 상태에서 그대로 잘려있는 형태, 직선 형태를 그대로 유지하기 때문에 현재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거지. 자, A와 B 사이에 오랫동안 퇴적이 중단된 시기가 있다. 이건 뭘, 뭐가 있음을 표현하는 겁니까? 부정합이 있음을 표현하는 거지? 그래서 답은 사 번. 괜찮습니까? 자, 넘어가겠습니다. 십일 번 가겠습니다. 십일 번. 자, 어느 지역 지질 단면 나와 있는데 향사 구조가 나타난다. 자, 향사 구조는 습곡에서 위로 볼록합니까? 오목합니까? 오목. 근데 위로 볼록한 구조가 나왔기 때문에 이건 배사가 되겠지? 배사. 자, 과거에 횡압력 받은 적이 있다. 횡압력을 받게 되면 휘어지면 습곡, 끊어지면 어, 무슨 단층? 역단층. 근데 이 모습 보게 되면 정단층이야, 역단층이야? 역단층 맞죠? 어, 오른쪽, 왼쪽, 상반이. 왼쪽 상반이죠? 상반이 밀려 올라갔기 때문에 현재 횡압력 받은 거 맞지? 그래서 횡압력 받았기 때문에 습곡과 역단층이 잘 발달했습니다. 자, 과거 오랫동안 지층 퇴적이 중단되었던 시기, 이건 뭘 의미하는 거죠? 부정합. 지금 부정합 있죠? 기존의 때를 깎여 나가고 현재 새롭게 쌓인 것. 그리고 기저역암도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정합 맞다.
답은 사 번. 그치? 자, 십이 번. 자, 서로 다른 두 지역 A, B 과거의 어느 시점부터 시간에 따른 퇴적층이 두께에 나와 있습니다. 어, 참고로 시간의 흐름 오른쪽으로 감에 따라서 시간 흐름이고, 자, 그리고 이들이 두께 쌓이는 게 나와 있어. 그럼 당연히 왼쪽 것이 먼저 현재 쌓이게 되겠지? 어, 그래서 지금 왼쪽부터 오른쪽 갈수록 현재 보면 두꺼워지는 상황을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볼게. A 지역의 퇴적이 일어나지 않은 기간이 존재한다. 자, 그러면 A 지역, 자, 직선하고 점선이 있는데 실선을 보면 될 건데, 실선 같은 경우에 퇴적이 중단됐단 말은 시간은 흘러가지만 두께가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한단 말이지. 자, 퇴적이 이루어지지 않는단 말은 시간 지나도 변하지 않는단 말이니까 A를 보게 되면 시간 오른쪽 갈수록 시간이 흘러가고 있는데 두께 변화 없는 이 구간이 있는 거지. 그래서 이 티와 삼 티 사이가 시간이 지나더라도 두께 변화가 없다 볼 수가 있겠지. 자, 일과 이 구간 퇴적 속도는 A 지역이 B 지역 두 배이다. 어, 참고로 일 티와 이 티 동일한 시간 동안 퇴적 속도를 묻는다면 두께 변화 정도를 보면 되겠지. 어, 동일한 시간이니까 퇴적 속도가 두 배라면 두께도 두 배로, 두 배가 돼야 돼. 그 말이죠. 자, 볼게. 일 티와 이 티 이 시간 간격입니다. 자, 그랬을 때 A 같은 경우에 이만큼 변했고, 그리고 이렇게 현재 B 같은 경우는 이만큼 변했습니다. 참고로 양을 보게 되면 딱 이분의 일이잖아, 맞지? 맞나? 두께 변화가 이분의 일 됐습니까? 시간분의 두께 변화니까 두께 변화가 이분의 일밖에 안 될 거니까 속도도 이분의 일이 된다. 그 말이 되겠지. 됐나? 그대로 해석하시면 되고. 자, 디귿 일과 이 디 퇴적층 평균 나이는 A 지역이 B 지역보다 많다. 어, 참고로 봐. 일과 일 티 참고로 요렇게 이 T라는 숫자가 작을수록 나이가 많은 거지. 맞나? 근데 지금 뭐랬냐면 일과 이라 그랬어. 이 사이에 있는 것들. 그러면 A 같은 경우는 어디 있어? A는 요 사이 여기를 말하는 거죠. 일과 이 디 사이는 A는 여기서 변하고 있지. 됐지? 근데 현재 B 같은 경우는 일 디와에서 이 디 변하는 건 이 구간 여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왼쪽에 있을수록 나이 많습니까? 오른쪽에 있을수록 나이 많습니까? 어디가 나이 많아? 왼쪽은 과거잖아. 왼쪽에 있을수록 나이 더 많은 거지? 그럼 왼쪽에 있는 현재 보면 A가 더 나이가 많겠지. A는 여기 있고 B는 여기 있으니까. 됩니까? 자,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자, 되겠지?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